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렌지입니다. 오늘은 치즈 감자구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삶은 감자에 버터와 설탕 마요 소스를 바르고 그 위에 치즈를 올려 만들어 볼 건데요. 맥도날드 감자튀김 아니면 안 먹는 저에겐 크나큰 도전입니다. 얼마나 맛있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바로 재료로 가시죠. 이번 감자는 홍감자라고 마트에서 싸게 팔길래 하나 사와봤습니다. 아주머니께서 아주 추천해 주시더군요. 그리고 소금, 설탕, 마요네즈, 모짜렐라 치즈, 체다 치즈, 버터, 먹음직스럽게 보여줄 우리 파슬리를 또 준비했습니다. 하하. 감자를 준비하여 표면의 줄기 부분을 파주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이 조그만 줄기는 상관없지만 감자가 초록색으로 보인다 하면 드시면 안됩니다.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있기 때문에 참고해주세요. 썩은 부분도 있어서 구멍을 크게 뚫어 버렸네요. <laughs> 이제 손질한 감자를 십자가 모양으로 칼집을 내줄 건데요. 크게 칼집을 내면 감자가 삶아지면서 부서질 수도 있으니 조금만 칼집을 내주세요. 다 된 감자를 냄비에 담아주고 찬물로 약간 잠길 듯하게 물을 넣어줍니다. 뚜껑을 닫아주시고 센 불로 하시다가 물이 끓기 시작하면 설탕 2스푼과 소금 1스푼을 넣습니다. 그리고 다시 뚜껑을 닫고 중불로 20분에서 25분 정도 삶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설탕 마요를 만들어 줄 건데요. 설탕 1스푼을 준비하고 마요네즈 3스푼을 넣어 섞어줍니다. 25분이 지나고 감자를 찔러봤는데요. 거리낌 없이 쑥 들어가야지 제대로 삶아진 거라 하더군요. 삶던 물을 정말 조금만 남기시고 다 버려주십니다. 그리고 버터를 준비해 칼집 낸 부분에 올려주세요. 다시 뚜껑을 닫고 버터가 녹을 때까지만 삶습니다. 이제 꺼내주도록 하죠. 아따, 맛깔스럽게 보이네요. 꺼낸 감자에 설탕 마요를 발라줄 건데요. 감자 겉부분에 덕지덕지 발라주도록 합니다. 장갑을 끼고 치즈를 올려주겠습니다. 모짜렐라 치즈도 싸게 팔길래 사왔는데 일체형이더군요. 더군다나 치즈를 갈 수 있는 도구도 없어서 그냥 가위로 잘라주었습니다. 하하, 넉넉하게 올려주시고 체다 치즈도 찢어주면서 올려주겠습니다. 자, 토핑이 아주 제대로 된 감자들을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줄 건데요. 온도는 180도로 맞춰주시고 시간은 딱 5분이면 충분하십니다. 더 돌리시면 치즈가 탑니다. 오!
자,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laughs> 냄새가 정말 달콤합니다. 최고네요. 바로 먹어보도록 하죠. 냠. 이야. 냠. 보이시나요? 황금빛이 나네요. <laughs> 감자와 치즈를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은 달달하고 속은 포실포실한 게 대박이네요. 거기에 치즈까지 얹혀 있으니 정말 맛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속을 조금 더 파내어 버터와 치즈를 조금 더 넣었으면 더 맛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맛있으니 다 먹겠습니다. 헤헤, 정말 좋네요. 하나 먹었는데도 속이 든든하네요. 이런 맛있는 음식에는 역시 술이랑 같이 먹어야죠. 당장 사러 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래벌떡.